오늘은 구미 산동 한조 돼지갈비 보리밥집에 보리밥 먹으러 왔습니다. 이거 좀 한번 찍어 가겠습니다. 오, 된장찌개 구수하게 나오고요. 나물이 도라지, 무, 버섯, 이게 배추, 배추인가 이거 하고, 음, 우엉, 파김치, 요거 냉이, 콩나물, 뭐 무생채, 음, 요거 가지무침, 아, 요게 잡채, 어, 요게 패스 모르겠다. 저 많이 봤는데. 요거 깍두기 크네. 오이, 오 무침. 요것도 콩나물이네요. 아, 이 앞에 게 숙주 콩나물, 요게 미역무침. 그리고 그릇 대망에. 어, 보리밥 맞나? 보리, 완전 보리밥이네. 백 퍼센트. 오, 이렇게 해서 비벼서 쓱싹쓱싹 하겠습니다.
응.
된장을 좀 먼저 넣을까? 된장을 먼저 넣고 두 숟갈, 네, 냉이 한 두 개. 요거 배추가 참나물, 참나물 좀 내가 좋아하니까 듬뿍. 버섯, 아, 요, 고사리도 조금 넣고, 고사리는 제가 그닥 다시 좋아하진 않습니다.
고사리.
버섯 괜찮고, 무, 아, 요게 잘 못 먹어보는 무인데 무를 삶아서 이렇게 간을 하는데 조금씩만 다 넣겠습니다. 오늘 숙주 조금 넣고, 콩나물도 조금 넣고, 미역도 조금 넣고, 무생채도 조금 넣고, 이렇게 해서 요거는 그냥 먹고, 이야, 쓱싹쓱싹 비벼보겠습니다. 보리밥. 와, 보리밥을 먹기 힘, 먹기 쉽지 않은데 요즘에는. 저도 이 보리밥 비빔밥은 한 몇 년 만에 먹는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생겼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퇴근 후에 바로 지금 달려왔습니다.
아, 맛있겠네. 음, 됐어. 와우. 음. 음. 와. 골고루 다 비벼졌습니다. 고추장에 된장도 조금 들어가니까 된장 맛도 조금 나고, 한 열 가지 정도 들어가니까 막 맛이 완전히 어우러졌네. 보리밥 알이 탱탱하다. 음. 와, 보리밥만 한 밥은 또 이렇구나. 아, 뜨겁다. 된장찌개. 와, 된장찌개도 괜찮네. 음, 일반 고깃집 된장찌개는 너무 좋다. 어. 음. 여기가 갈비집인데 고기도 팔고 비빔밥도 하고 같이 하는 그런 가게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반찬을 많이 주니까 비비면 게끔. 고사리 이런 것도 쉽지 않은데 고사리, 무나물 먹을 만큼 먹어. 무를 아마 삶아서 데쳐서 양, 양념 안 하고 그냥 그런 것 같은데. 일단 반찬이 골고루 많으니까 좋네. 맛도 않고. 이게 냉, 이게 냉이잖아.
냉이는 지금 없어요.
이게 냉이.
주세요. 뭐예요?
밥 하나만 더 주세요.
예.
요거 세 개만 주세요. 아유, 됐다. 음. 미안하고. 그럼. 밥 한 공기 더 시키고 와. 그런가? 손님은 왕이다. 먹을 만큼 먹어. 어, 몰라면 주고 몰라면 먹고. 된장이 맛있네, 이 집에는. 양도 많이 주고.
아, 푸짐하네. 와, 이거 얼마만에 먹어보는 비빔밥이야 이렇게. 크, 보리밥. 아, 간만에 막 보리밥 먹으니까 막 좋다. 기분도 막 기분이 올라가네. 막 봄 온 것 같다. 봄 온 것 같아. 보리밥 이렇게 하면 또 봄이잖아. 봄, 봄의 향기. 음.